잘 극복은 하고 있지만 가끔 허망한 표정으로 앉아있곤 하는데요. 희정아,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니? 이쯤에서 파혼한 건 돌아가신 네 할머니가 널 돌봐주신 거야. 엄마는 그저 다행이라는 표정이었어요. 그런 엄마의 말을 듣다 보니 문득 얼마 전 일이 떠오릅니다. 이미 헤어졌지만 전 남자친구의 호칭은 남자친구로 사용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공원에서 데이트를 하던 중이었는데 허름한 천막 같은 것을 어설프게 쳐놓고 점을 봐주고 있던 어떤 점쟁이 아줌마와 잠시 잠깐 눈이 마주쳤는데요. 아가씨, 점 좀 보고 가. 점쟁이 아줌마가 제 눈을 뚫어지라 바라보며 말을 했어요. 순간 저도 모르게 잠시 발걸음을 멈췄는데요. 아가씨, 인생은 한 번뿐이야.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면 평생 삶이 고달퍼지는 거야. 점쟁이 아줌마가 혼자 중얼거리듯이 다시 말을 했고, 저 말인가요? 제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아줌마에게 물었어요. 그럼 지금 여기 아가씨 말고 또 누가 있어? 아가씨 할머니가 지금 애타게 아가씨 옆에 딱 붙어 있는데 할머니가 지금 울기 직전이야. 점쟁이 아줌마는 제가 미처 생각할 시간도 주지 않고 바로 말을 이어갔어요. 용한 점쟁이도 아니고 이런 곳에서 타로점이나 재미로 사주팔자 봐주는 줄 알았는데 난데없이 지나가는 저에게 그런 말을 던지니 우선 황당했는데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서 좀 무섭기까지 했어요. 우리 할머니요? 우리 할머니를 아세요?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벌써 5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우리 할머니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제 눈동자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던 점쟁이는 아가씨 할머니가 떠나지를 못하고 있네. 아가씨가 걱정이 돼서 라는 말을 다시 했고 그 말을 듣던 순간 제가 그 천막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희정아, 이런 거 다 사기야. 그냥 가자. 남자친구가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남자친구는 나가 있어도 돼요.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 꽤 많죠. 점쟁이 아줌마가 말을 했고 그럼 나는 저기 벤치에 앉아 있을게. 대신 빨리 끝내고 와. 남자친구가 한껏 인상을 쓰더니 반대편 벤치에 앉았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상관도 하지 않던 점쟁이가 얼마 전에 꿈에 할머니가 나왔었지? 제게 다짜고짜 물었어요. 네? 그걸 어떻게 아세요? 그때 할머니가 화내고 있지 않았어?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가끔 말이야, 나도 모르게 이상한 것들이 보여. 아무래도 아가씨 할머니가 아가씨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 같네. 점쟁이 아줌마의 말에 저는 그저 어리둥절한 채 의자에 앉았는데요. 저기 저 인간 말이야, 결혼할 사이지? 네, 저희 곧 결혼할 건데요.
저 인간은 안 된대. 할머니가 아주 난리를 치고 있어. 절대 안 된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인데? 사람이 눈에 뭐가 씌이면 다 그렇게 보이는 거야. 아가씨가 워낙 착해서 그리 보이는 거야. 저 인간은 영혼 자체가 맑지가 않아. 점쟁이 아줌마가 남자친구를 바라보며 인상까지 썼어요. 그리고는 아가씨, 내 말 잘 들어. 저 인간하고 결혼하면 아가씨 인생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야. 잘 생각해야 해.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는 말 알지? 잘 생각해. 점쟁이 아줌마는 계속해서 알 수 없는 말만 했는데요. 나는 더 이상 할 말 없고 명심해. 저 인간하고 절대 결혼하면 안 돼. 하긴 얼마 안 가서 곧 끝장나겠지만. 점쟁이 아줌마가 다시 한번 의미심장한 목소리로 말을 했고, 그런 점쟁이 아줌마에게 제가 돈을 지불하려고 하자 됐어. 그냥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구만. 아가씨 할머니가 하도 딱해 보여서 내가 말해준 것 뿐이야. 그러니 그냥 가. 그런 점쟁이 아줌마에게 제가 돈을 내려고 했으나 점쟁이 아줌마는 한사코 돈을 받지 않았어요. 평소 사주팔자 이런 걸 막 믿고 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할머니 이야기를 너무 자세하게 설명해서 좀 섬뜩하기도 했는데요. 그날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집에 돌아왔는데 기분이 영 찝찝해서 엄마, 오늘 나 점 봤는데, 아니지, 그 점쟁이 아줌마가 억지로 봐줬는데 영훈이랑 결혼하면 안 된다는데? 상견례 가서도 후회할 거래. 당장 헤어지라고 하던데? 제가 엄마에게 말을 했어요. 뭐? 어디서 사이비 점쟁이 말 듣고 와서 헛소리야. 요즘 세상에 영훈이 같은 애가 어딨다고 그래. 엄마도 남자친구의 됨됨이를 꽤 좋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할머니 얘기를 했는데 얼마 전에 내가 꾼 꿈도 얼추 맞추더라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상했어. 왜 이렇게 찝찝하지? 그리고 그 점쟁이 말이 상견례를 해도 영훈이랑 나는 어차피 깨질 거래. 제가 다시 말을 꺼냈는데 그 사람들 대충 그냥 짜맞추는 거야. 신경 쓰지 마. 엄마는 제 말을 그냥 다 무시하는 듯 했어요. 그런 엄마의 말을 들으며 저도 별일 아니겠지 싶었는데요. 그 뒤에도 남자친구가 정말 잘했기 때문에 다른 생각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남자친구는 어디 하나 빠지는 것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상견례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그 상견례 자리에서 정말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어요. 상견례 장소에 들어서던 남자친구 아빠와 우리 부모님의 눈이 서로 마주치던 순간 어? 라는 말이 새어나왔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다들 놀라 있었고 아빠가 엄마의 손을 꽉 잡았어요. 그렇게 식사를 했는데 우리 부모님의 표정뿐만 아니라 남자친구 아빠의 표정도 상당히 굳어있는 듯 했어요. 그렇게 상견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내내 심각한 표정으로 있던 엄마가 방으로 들어가 버렸는데요. 아빠, 오늘 엄마 왜 저래? 내내 기분이 안 좋아 보이던데?
하지만 아빠도 아무 말 없이 방으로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그 뒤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났는데요. 상견례를 끝나고 돌아갔던 남자친구 아빠가 우리의 결혼을 그렇게 반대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몇 번을 만나 뵀을 때는 저를 많이 예뻐해 주시고 정말 잘해주셨는데 갑자기 반대를 한다고 하니 저도 많이 놀랐는데요. 오늘 상견례 때 우리가 무슨 실수한 거 있었어? 제가 남자친구에게 걱정스레 물었는데요. 아니, 별로 그런 거 없었지. 근데 갑자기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네. 우선 내가 잘 설득해볼게. 혹시 무슨 이유라도 있는지 확인도 해볼게. 남자친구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남자친구와 만났는데 도대체가 말씀을 안 하셔서 나도 잘 모르겠는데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절대 말씀을 안 하시네. 남자친구도 답답하다는 듯이 말을 했고 조금만 더 기다려줘. 내가 꼭 확인해볼게. 남자친구가 집으로 돌아갔어요. 저도 집에 도착을 해서 엄마에게 엄마, 상견례 하고 난 뒤 영훈이네 아빠가 나 반대한다는데? 뭐? 널 반대한다고? 왜? 엄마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몰라. 입을 꼭 다물고 말을 안 하신대. 영훈이 엄마는 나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영훈이 아빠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결혼 허락 못한다고 난리래. 제가 풀이 죽은 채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아주 쪼잔한 인간이네. 그게 언제적 일인데 엄마 입에서 그 말이 불쑥 튀어나왔어요. 어? 뭐가? 그게 무슨 말이야? 제가 엄마에게 물었지만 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엄마가 알아서 잘 해결할 테니까. 그리고 너 영훈이 아빠 전화번호 알고 있지? 엄마한테 줘봐. 엄마는 뭔가 기분이 상했는지 표정이 많이 좋지 않았는데요. 엄마, 전화번호는 왜 달라는 거야? 혹시 전화해서 화내게? 제가 걱정스레 물었지만 엄마가 그렇게 예의 없는 사람이니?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넌 그냥 죽이나 해봐. 엄마가 저를 재촉했어요. 그 뒤 저는 정말 기가 막힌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얼마 뒤에 엄마가 저를 밖으로 따로 불렀는데요. 놀라서 나간 저에게 엄마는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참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니 그래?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왜? 무슨 일인데? 나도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엄마까지 왜 그래? 사실 그쯤에서 저는 남자친구 아빠가 심하게 결혼을 반대한다고 해서 일이 손에 잡히지도 않았거든요. 평소에 제가 문자를 보내도 잘 받아주셨었는데 상견례 이후로는 완전히 변해버렸으니까요. 그런 저를 보던 엄마가 영훈이 아빠가 여전히 반대한다고 하지? 제게 물었어요. 그렇다니까 지금 영훈이도 심각하고 영훈이 엄마도 심각해. 도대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 저기 희정아, 그게 말이야. 이걸 너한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엄마는 제 눈치를 심하게 보고 있었어요. 왜? 혹시 엄마 뭐 아는 거라도 있는 거야? 내가 진짜 많이 생각해봤거든? 그런데 영훈이 아빠가 변하기 시작한 게 상견례 끝나고 바로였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제가 답답한 마음에 혼자 중얼거렸는데요.
저기 그게 말이야. 너 놀라지 말고 들어. 라고 말을 하던 엄마가 잠시 뜸을 들였는데요. 사실 엄마 아빠랑 영훈이 아빠랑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였어. 그래서 그날 영훈이 아빠 얼굴 보고 놀란 거 생각하면 아직도 손이 덜덜 떨린다. 벌써 한참 전의 일이긴 한데 아직도 얼굴은 그대로더라. 예전에 영훈이 아빠가 한인물 했었거든. 지금도 인물이 아주 훤해서 한눈에 알아봤어. 엄마는 그렇게 충격적인 사실을 말했어요. 뭐? 서로 알던 사이라고? 설마 그럼 엄마랑 영훈이 아빠랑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 뭐 그런 거야? 그래서 영훈이 아빠가 반대하는 거고? 제가 엄마에게 단숨에 물었어요. 그렇고 그런 사이는 아니고 이게 좀 암튼 그래서 반대하는 거야. 나도 참 답답하긴 하네. 엄마가 혼잣말을 하듯이 대답을 했는데요. 엄마, 그럼 설마 나한테 출생의 비밀 그런 거 있는 거야? 왜 드라마 보면 내가 영훈이 아빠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라든지 그래서 영훈이랑 절대 결혼을 할 수 없는 사이라든지 뭐 그런 거야? 정말 터무니없는 말이긴 했지만 그때 저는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기에 그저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 얘는 별 말 같지 않은 소리를 다 하고 있어. 너 네 아빠 딸이 확실하거든? 어디 가서 물어봐라. 부녀가 아주 붕어빵이거든. 어쩌면 엄마는 하나도 안 닮고 지 아빠만 그렇게 쏙 빼다 박을 수가 있어. 엄마가 투덜거렸는데 그런 엄마를 보니 조금 안심이 되기도 했어요. 그럼 뭔데? 둘이 알던 사이여서 반대하는 거라고? 말도 안 돼. 내가 지금까지 봐온 영훈이 아빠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 그래, 그렇더구나. 여전히 참 착하고 정도 많은 사람이더구나. 뭐야? 영훈이 아빠 따로 만났어? 제가 놀란 채 물었는데, 어제 만나고 왔다. 근데 이게 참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영훈이 아빠랑 우리 집안이랑은 참 악연은 악연이네. 라고 말을 하던 엄마가 목이 타는지 물을 한 모금 마셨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답답한 마음에 엄마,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악연이라니. 제가 엄마를 재촉했고 그 순간 엄마의 입에서는 길을 의심케 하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엄마의 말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영훈이 아빠 우리 고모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대요. 우리 고모는 아빠보다 나이가 몇 살 많았다고 하는데 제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다만 제가 그런 고모를 많이 닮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였는지 할머니는 저를 그렇게 예뻐하셨어요. 오래전 제 기억에 제가 잠이 들 때까지 할머니가 자장가를 불러주셨는데 얼핏얼핏 제 이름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기도 했었는데 어렸던 제가 엄마에게 엄마, 수정이가 누구야? 라고 물었었는데 어? 수정이?
우리 희정이 하나뿐인 고모지? 엄마가 약간 놀란 듯이 대답을 했는데, 근데 할머니가 왜 나한테 우리 수정이 우리 수정이 그러는 거야? 나는 희정인데? 제가 묻던 순간 고모는 할머니 딸인데 하늘나라로 먼저 갔거든. 그런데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우리 착한 희정이는 이해해 줄 수 있는 거지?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 말에 제가 고개를 끄덕였고 할머니가 고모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할머니 얼굴을 쓰다듬어 주기도 했어요. 그때 할머니는 고모의 이름을 잘 부르지 않았고 저를 정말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 저 때문에 우리 집에 같이 산다고 할 정도로 말입니다. 저도 그런 할머니를 정말 많이 좋아했고요. 그런 고모는 어릴 때부터 잔병치레가 유난히 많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사귈 엄두도 못 냈었는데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영훈이 아빠와 고모가 서로 한눈에 반했다고 했어요. 그렇게 둘이 한동안 잘 만나왔다고 했어요. 엄마 말로는 우리 부모님과 고모 커플이 자주 만나기도 했다고 했어요. 서로 정말 잘 맞았다고요. 그렇게 한동안 잘 만나고 있었는데 평소 건강이 좋지 않던 고모가 큰 병에 걸렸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때쯤 시한부 판정을 받지 않았나 싶네요. 그랬던 고모는 참 이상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고모가 큰 병에 걸렸다고 하면 남자친구, 그러니까 영훈이 아빠가 절대 못 헤어진다고 병수발까지 할 거라며 할머니에게 모진 소리를 하라고 시켰다고 해요. 둘의 결혼을 반대하라고 말이죠. 사실 그때 당시 영훈이 아빠의 직업이 변변치 못했다고 하는데 그걸 약점 잡아서 모진 소리를 하라고 했던 것이죠. 영훈이 아빠 성격에 그 상황에 고모가 떠나버리고 나면 많이 힘들어할 거라고 고모 생각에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지막 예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고모도 갖은 모진 소리를 하면서 영훈이 아빠를 떼어냈다고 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얼마 후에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 뒤 몇 달 되지 않아 고모가 세상을 떠났고 말이죠. 하지만 그 사실을 아무도 영훈이 아빠에게 알리지 않았었는데요. 그 뒤 몇 년 뒤에 우리 부모님이 결혼을 했고 제가 태어나면서 고모와 영훈이 아빠 둘 다 오랫동안 잊고 살아왔다는데요. 그날 상견례 자리에서 딱 마주쳤던 것이죠. 그런데 그 뒤 더 놀라웠던 것은 말이죠. 어제 영훈이 아빠를 만나고 왔던 엄마가 그런데 고모가 그렇게 떠난 걸 영훈이 아빠가 알고 있더구나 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 엄마를 보며 비밀로 했다며 아니었어? 비밀로 했지. 근데 서로 그렇게 좋아했는데 쉽게 잊을 수가 있었겠니? 나중에 고모가 다니던 회사 앞에 영훈이 아빠가 며칠 동안을 서 있었다는구나. 그러던 어느 날 고모와 친했던 동료 한 사람이 영훈이 아빠를 보고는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이러시면 안 돼요. 자꾸 이러시면 미련이 남아서 이승을 못 떠난다고 하는데 수정이 눈 감는 그 순간까지 남자친구 걱정만 했다는데 이제 보내주셔야죠. 라는 말을 했다고 하더구나. 그래서 알아보고 다니다가 네 고모가 세상을 떠난 걸 알았다고 하더구나.
한동안은 미친 사람처럼 살다가 될 대로 되란 식으로 지금의 영훈이 엄마를 만난 모양이야. 그래서 그냥 결혼을 한 모양이고. 근데 전혀 행복하지가 않았던 모양이야. 말을 하다 엄마의 눈이 촉촉히 젖어 있었는데요. 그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 차라리 그때 고모 가는 모습 지켜보게 하면서 마음 정리할 시간을 줬어야 했는데 우리가 잘못했던 것 같구나. 엄마가 다시 한숨을 쉬었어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있었네. 그래서 우리 결혼 반대하는 거야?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물었는데 아니야. 영훈이 아빠가 그럴 사람이 절대 아니란다. 물론 영훈이가 영훈이 집에 널 처음 데리고 왔는데 네가 네 고모를 너무나 많이 닮아서 놀랐대. 그런데 네가 하는 행동까지 너무 착하고 예뻐서 그렇게 좋았대. 그래서 빨리 결혼시킬 생각이었대. 진짜? 그런데 상견례 이후 갑자기 반대하는 거잖아. 고모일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면서 왜 반대하는 거야? 제가 다시 물었지만 엄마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희정아, 잘 들어. 네가 만나고 있는 영훈이 말이다. 정말 최악의 인간이라고 하더구나. 엄마가 불쑥 말을 꺼냈는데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최악이라니. 엄마 아빠도 다 봤잖아. 영훈이가 얼마나 착하고 바른 사람인데 그런 말을 해? 제가 말도 안 된다는 표정으로 물었지만 엄마도 그런 줄 알았어. 그런데 영훈이 아빠가 평소 집에서 말하는 영훈이 목소리를 들려주더라. 전혀 다른 사람이었어. 엄마도 깜짝 놀랐어. 근데 영훈이 여자 관계도 엄청 복잡하고 암튼 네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더라. 너 만나면서도 계속 양다리였다는데 넌 몰랐지? 한 달 전쯤 어떤 여자가 집으로 찾아와서 난리가 났었대. 애까지 생겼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근데 영훈이 엄마가 돈으로 해결까지 했다는구나. 엄청나게 많이 준 모양인데 바로 떨어져 나가더래. 이런데도 네가 견뎌낼 수 있겠어? 엄마는 계속해서 충격적인 말들을 쏟아냈어요. 말도 안 돼, 엄마. 우리 둘이 헤어지게 하려고 영훈이 아빠 거짓말하는 거야. 엄마가 영훈이 아빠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 제가 큰 소리로 말을 했지만 엄마는 영훈이 아빠에게 받았다는 녹음된 파일과 여러 가지 증거 자료를 보내줬어요. 그 녹음 파일을 듣던 제가 큰 충격을 받은 채 멍이 있었는데요. 영훈이 아빠가 너를 처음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래. 너와 결혼해서 살면 영훈이도 좀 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대. 그래서 영훈이 엄마도 가진 연기까지 하면서 너한테 잘해준 거고. 근데 영훈이 엄마도 많이 이상하다고 하더라. 네가 절대 못 버텨낼 거라고 했어. 이쯤에서 단념시키라고 말이야. 저는 믿을 수 없는 사실에 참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람 겉모습만 보고 절대 모른다고 어쩌면 그렇게 철저히 연기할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그렇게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졌어요. 헤어지는 것도 결코 쉽지가 않았는데요. 남자친구가 집 앞으로 계속 찾아오고 남자친구 엄마도 계속 전화하고 정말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 아빠에게 전화 한 통이 왔어요.
미안하구나. 나도 네가 내 며느리가 되었으면 하는 욕심에 너에게 참 몹쓸 짓을 했구나. 그런데 수정이, 아니 세상 떠난 네 고모 조카인 너한테 절대 그런 짓 못하겠더구나. 수정이가 나를 위해 배려해준 것처럼 이번에는 내가 그래야 할 것 같구나. 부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거라. 그러고 보니 요즘 들어 수정이가 꿈에 자꾸 보여서 왜 그런가 했더니 네가 수정이 조카였다니. 세상 참 알 수 없는 일이구나. 수정이와 내가 인연이긴 인연인가 본데 악연이 되진 않았으면 해서 말이다. 남자친구 아빠는 말을 하는 동안 울컥하는지 잠시 말을 잇지 못하기도 했는데요. 얼굴도 모르는 고모였지만 그런 고모와 그분이 행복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